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윈드믹스 휴대용 바디쿨러 선풍기. 이제 더위 걱정 끝입니다. 허리에 찰칵 걸면 두 손이 자유로워요. 강력한 바람으로 몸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. 삼 단계 풍량 조절로 원하는 만큼 시원함을 느껴보세요. 배터리도 오래가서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해요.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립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신형 초박형 휴대용 허리걸이 작은 팬 클립팬입니다. 이 선풍기는 경량이라 어디든지 들고 다니기 쉬워요. 송풍 범위도 넓어서 시원함이 과연 다르더라고요. 허리에 간편하게 걸어두면 두 손이 자유로워져서 정말 편리해요. 야외 활동이나 여행 시에 딱이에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크레모아 휴대용 충전 선풍기 클립팬입니다. 더워지는 날씨에 야외 활동할 때 이 선풍기 하나면 걱정 끝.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바지에 부착해 상의를 클립에 고정하면 옷과 몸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들어옵니다. 무게감은 조금 있지만 배터리 용량이 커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해요. 소음도 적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전혀 부담되지 않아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